저희는 이제 부산 여행 마지막 날. 오늘은 늦은 체크아웃을 하려고 1시에 나왔습니다. 약을 사러 가고 있어요.
간밤에 너무 힘들었어.
약을 못 샀습니다.
약사가 없네요.
그래서 우리 태종대 가기로 정해진 거야?
그런 거 아니야? 그쪽에 레스토랑도 알아보고.
태종대 간답니다, 오늘은. 약을 드디어 샀어요.
아니 근데 식후에 먹으라고 돼 있는데 먹으면은 다 나오는데 그걸 어떡해?
나 식후 바로 몰라, 먹고 싸고 먹고 싸고 해봐. <gasps> 이제 줄을 섭니다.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약도 먹었어. 기분이 좋아요.
아,
어디 어떻게 뭐 어디 가볼까?
태종대 간다며. 안녕하세요. 저희 큰일이 났어요.
산을 넘어야 된다. 추워서 못 넘어. 와, 진짜 크다.
저희는 결국 태종대 망해서 택시를 타고
피아크라는 카페 왔는데요.
동양 최대 크기랍니다.
진짜 커요.
크기는 진짜 큰데 카페 가려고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닌데 온 김에 둘러봅시다.
역시 또리는 먹어봐요. 너무 예쁘고 맛있게 생겼다.
이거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근데 팡도르가 맛있어.
아, 진짜로? 여기 이제 이 친구는 딸기 슈크림. 잠시만요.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얘가 이제 딸기 슈크림, 그리고 얘는 이제 팡도르, 무스 케이크, 얘는 동백꽃차, 그리고 와일드블루 돌체 라떼. 38,500원입니다.
자, 이제 진짜 나갑니다.
사진이랑 많이 다른데? 사람은 별로 없네.
어쨌든 여기는 청학 수변공원이었습니다. 아니, 공원이 혹시 저기 뒤에도 있는 거야? 아니면?
아니야, 저기 막다른 길이야.
응?
그래서 다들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 아, 저 위엔가 봐.
오씨, 깜짝이야.
어, 조심.
불빛 켜져 있는데. 아, 대박. 와. 여기 시골이다. 아, 나 여기가 제일 좋은데, 지금? <laughs> 오오오. 안녕. <laughs>
인사해줘.
집이네. 대박이다. 여기 신기해요.
숨은 맞지?
송아지 갈기? 망아지 갈기? 송아지 꼬리, 망아지 꼬리?
뭐가?
그 짱구에 나온 송아지, 망아지 꼬리, 망아지, 송아지 꼬리, 망아지 갈기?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식전빵.
식전빵입니다.
오. 별재주가 다 있네. 너무 맛있어 보여.
왜 희진이한테도 배우고?
아, 제대로다.
저희는 성공적으로 밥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나오자마자 비가 오네.
그래도 뭐 비 올 때 이렇게 딱 맞게 그냥 돌아가니까 괜찮다.
응. 맞아. 일찍 비가 안 와서 다행.
맞아. 와, 일찍 비까지 왔으면 오늘 진짜.
아, 대구 갔지.
<laughs> 그냥 가버렸지.
일찍 갔지. 기차 새로 끊어서.
이제 밥을 먹고 저희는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다들 탔습니다.
이제 드디어 진짜로 돌아갈 때가 왔네요. 어제 애들 보내주던 때가
아, 한
지금 비슷했지? 이 정도?
비슷해. 아, 거북이 등껍질은 없습니다.
돌아갑니다.
좀 앉을까?
좀 앉아 있겠습니다. 빠이빠이 인사해. 자, 저희는 지금 이제
기차 앞에 와 있어요.
맞아요. 저희 기차가 이렇게 도착해 있고,
문 열어주길 기다리는 중.
문 열리면 저희는 같이 탑니다.
즐거운 여행이었고요.
네.
열심히 일하고 재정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네. 자, 시온이에게 영상 편지.
온이유? 다음번에 좀 더 액티비티한 것들을 했으면 좋겠어.
아, 시온이한테 말하는 거야, 지금. 자, 희진이한테 영상 편지.
즐거웠고요. 연차 아끼고 아껴주세요. 휴가 때 봅시다.
자, 소환녀의 또리였습니다.
수학여행 소주였습니다.